아욱 소고기 뭇국. 소고기 다진 거, 양파, 무, 집간장, 마늘, 아욱 끝. 아욱국 끓일 때 이렇게 줄기가 질길 수 있으니까 껍질을 좀 벗겨주세요. 다듬을 때 한 요 정도 끝에서 좀만 튀면 요렇게 해주고, 조금 돌려서 또 요 정도에서 해서 요렇게 띄워주면 돼요. 쉽죠? 나물 씻을 때 이렇게 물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흔들어서 씻어줍니다. 일단 소고기 간 거랑 이래도 되나 싶은 정도의 마늘 넣고 집간장 넣고 그리고 볶아줄게요. 소주 조금, 집간장 조금, 무와 양파를 넣고 더 볶아줍니다. 이번엔 채를 썰어줄게요. 물을 조금만 부어서 육수를 우려냅니다. 재래식 된장 한 수저, 쌈장 한 수저, 집에서 만든 고추장 한 수저. 일단 이렇게 섞어서 국물을 만들어주고, 싱거우면 그때그때 맞춰서 적당히 육수를 만들어줍니다. <laughs> 처음 써보는 재래식 된장이라서 한 수저 추가. 마무리 파투왕.